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스티커 하울 영상입니다. 각도를 요 앞에가 공개되는 각도로 처음 찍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아직은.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 뜯어볼 거는 이렇게 두 개인데요. 요게 중등기예요. 그래서 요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디어타운 작가님 통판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저 요즘 디어타운 작가님 거 되게 많이 사요. 요렇게 구매한 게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다 모조지 구성이에요. 요 딸기로 된 모조지들이 들어있고요. 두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런 거랑 그리고 요거, 요거는 식빵에 잼을 바르고 딸기의 색을 입혀주세요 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요런 딸기 바구니랑 요런 거, 그리고 요게 은근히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원형으로 떨어지는 도무송들입니다. 모조지. 다음은 요 실 스티커들인데요. 먼저 맨 앞에 있는 요거는 월간 디타실 이월달 거고요. 붕어빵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 맨 뒤에 요 엽서가 있는데요. 이건 저 저번에 받아서 하나 있는데 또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실 스티커 산 것들이에요. 먼저 이거는 요거트입니다. 그래서 블루베리 요거트인 것 같고요. 이게 아몬드나 이런 것도 넣어서 먹는 모습입니다. 제가 그릭 요거트를 잘 먹어가지고 그거 먹는 날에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건데요. 요거는 딸기동산이라는 실 스티커고요. 저번에 딸기잼을 샀는데 얘를 못 샀어요. 그래서 이번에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꿀차랑 꿀병 요렇게 세트로 같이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둘 다 구매를 했고요. 요게 꿀차인 것 같아요. 얘네가 이렇게 꿀벌로 변한 모습이 귀엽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꿀벌 모양 <laughs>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고 요것도 귀엽네요. 다음으로는 리본인데요. 이게 신상으로 내신 리본인데 분홍, 파랑 저는 이렇게 두 색깔만 구매를 했고 기존 리본이랑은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요것도 아마 잘 쓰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마테는 이렇게 세 가지 사봤고요. 요거 실 스티커들부터 한번 볼게요. 먼저 히클럽 거 이렇게 두 개 샀는데요. 요거는 엉망진창 핑크 미니미 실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파란 색깔 외곽선이 있고 흰색 유태 스티커인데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형광빛 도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봄 개구리 칼선 스티커. 요거는 유태 스티커고요. 개구리들이 <laughs> 엄청 많아요. 그래서 히클럽 거 이렇게 두 가지 사봤고요. 다음은 제제, 제제라는 곳에서 마이 데스크 메이트 금박 스티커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금박이 들어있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사람 캐릭터도 너무 이쁘고 뭔가, 뭔가 좀 신기한 그런 느낌도 나요. 이 머리에 금박이 너무 이쁘다. 재질은 모조지의 금박인 것 같아요. 얘가 앉아있는 요 펜슬이 제 아이패드 펜슬이랑 똑같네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슬로우 스토프 목욕 시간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귀엽죠? 얘는 이렇게 목욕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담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다음으로는 보돔보돔 제품인데요. 이번에 입점하셔가지고 세일하고 있어서 한번 사봤어요. 보돔보돔 작가님 스티커는 아마 처음 사보는 것 같은데 요게 이제 독서 스티커고요. 요게 토마토 스티커입니다. 요게 신상 라인일 거예요. 이렇게 토마토. 아, 몰랐는데 유광 스티커네요. 다음은 요거 독서 스티커. 요거는 좀 가을 느낌이 있어서 고민했는데 패턴이 귀여워서 샀습니다. 어, 얘도 유광 스티커였네? 어, 요 도토리들 완전 작아. 완전 귀여워. 그래서 요렇게 실 스티커는 요렇게 사봤고요. 이제 마테. 짠! 제가 이렇게 온라인에서 마테 산 게 진짜 오랜만입니다. 먼저 제가 요즘은 여기다가 마테 스크랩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슬로우 스토프 제품입니다. 폭신구름 마스킹 테이프. 저는 핑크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구름이 쫑쫑쫑쫑 반복되는 그냥 요런 라인 마테 느낌이고요. 안쪽으로 갈수록 연해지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게 예쁩니다. 이것도 슬로우 스토프 제품인데요. 글리터 캔디 클라우드 다이컷 마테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글리터 마테예요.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엄청 연한 요런 하늘 색깔의 구름인데요. 이 모양도 약간 귀엽고 펄이 진짜 예뻐요. 자글자글해. 마지막으로는 요 지옥상점의 언덕마테 꽃밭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생긴 마테인데요. 표정이 일단 너무 귀엽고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곧 봄이니까 꽃밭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요거 하나 간단하게 뜯어보려고 합니다. 음, 여기는 은꾸라는 작가님 통판에서 구매한 거고요. 먼저 요게 덤인 것 같아요. 이런 딸기? 토마토? 토마토인 것 같아요. 원형 도무송이랑 어, 귀여워. 어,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거? 요런 사각 도무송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 영수증이 있네요. 제가 진짜 간단하게 샀는데요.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제가 이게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너무 예쁜데? 이게 그냥 작은 반짝이고요. 여기 뉴 작은 반짝입니다. 뉴 작은 반짝은 두 가지를, 두 개를 샀어요. 잘 쓸 것 같아서 두 개 샀는데 두 개 사기 너무 잘했다. 제가 이렇게 다꾸를 하다 보면은 백 퍼센트 제 마음에 드는 스티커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제가 원하던 거랑 아주 찰떡같이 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다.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렇게 유포지, 그냥 이런 스티커 재질인데 얘는 켈지예요. 그래서 요게 뉴 작은 반짝 소쿠리, 요게 그냥 작은 반짝 소쿠리. 둘 다 아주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작가님 통판 열 때마다 이거 쟁이러 가야겠는데요? 오늘 뜯어볼 택배가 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는 우편으로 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우편으로 시키기도 했고 되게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짠! 이렇게 두 가지의 포장이 돼서 왔고요. 음, 얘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여기에는 일단 마스킹 테이프 제가 하나 샀고요. 요거는 덤인 것 같아요. 요거 덤이고 이거 다 전에 사서 있는 것들이에요. 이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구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가운 친구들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것들, 이건 이번 라인 덤 도무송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단종 예정인가? 어쨌든 엄청 세일을 해가지고 싸게 팔았던 친구들이에요. 요런 친구들도 있고요. 어, 두 장이 세트네요. 그 정도 모르고 샀어. <laughs> 되게 저렴했는데 이렇게 두 장이 한 세트입니다. 완전 귀엽다. 체리인 것 같은데요? 이게 이렇게 칼선도 있어요. 어, 아, 투명이다. 투명인데 후백 처리가 된 투명 스티커입니다. 귀엽다. 이렇게 체리랑 음, 완전 귀여워. <laughs> 이거는 카페 컨셉도 있고 자는 컨셉도 있고 이런 농장 컨셉도 있고 그냥 요 곰돌이 친구가 어, 메인인 이런 스티커입니다. 어, 귀여워요. 어, 여기 바보. 다음은 요거. 요게 너무 이쁘죠? 요 감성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요것도 두 장 들어있습니다. 음, 오, 너무 예뻐. 얘네들은 이렇게 두 개씩 같이 써서 다꾸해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엽다. 눈 쌓인 거 보니까 겨울 스티커인 것 같은데 맞나? 겨울 가기 전에 얼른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오, 귀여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런 자연물 컨셉. 귀엽다. 이거 모닥불 너무 귀여운데? 나무 베는 것도 있고 음, 너무 귀엽습니다. 요 스티커들 중에서 마지막! 요거는 약간 파스텔 톤이에요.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laughs> 얘는 물약도 있고 오, 귀엽습니다. 마녀 모자 같은 것도 있고요. 어, 얘 얼굴 X. <laughs> 이렇게 투명 스티커 두 개씩 세트로 된 애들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짠! 그리고 요거 마테를 스크랩 해봐야겠죠?
녹화 버튼이 안 눌려 있었어. <laughs> 마테 스크랩을 했는데요. 이렇게 아주 귀엽죠? 요런 마테입니다. 요 별 모양에 외곽선이 들어가 있는 게 예뻐 보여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신상팩! <laughs> 이렇게 신상팩인 것 같다고 하면서 이걸 뜯었는데 알게 됐죠. 그래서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거는 엽서. 요렇게 항상 요런 식의 느낌? 집 있고 요런 느낌으로 스티커를 내주세요. 이번에는 문라잇 보라색 컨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까지 봤어요. <laughs> 투지, 투지 폰, 폴더폰 이렇게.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리고 모조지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거는 네모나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어, 칼손이 됐다. 귀여운데? 이런 거랑 이런 거. 음, 귀여워. 여기 말풍선 있는 게 너무 좋다. 그리고 이런 메모, 메모판? 그리고 이런 도형. 그리고 요거. 이렇게 모조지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실 스티커들입니다. 다 모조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은박이 박혀 있어요. 오, 너무 예쁘다. 이런 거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음, 완전 영롱한데? 어, 이거는 이런 무대? 회전목마 같은데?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예쁘다. 와, 대박. 약간 별빛이 차르르 약간 이렇게 쏟아내리는 느낌이에요. 다음으로는 집. 요게 이제 이 엽서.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만족스럽네요. 요거 낚시하고 있어요. 별을. 그래서 실 스티커는 이렇게 네 장 구성이고요. 이렇게 모조지랑 이런 종이랑 엽서까지 한 패키지 구성입니다. 오늘 뜯어볼 택배는 이거입니다. 이거는 썬팩토리라는 곳에서 시켰고요. 작가님 통판에서 구매를 했어요.
음, 우와! 제가 첫 구매라고 주문 메모에 썼더니 이렇게 간단한 메시지도 같이 적어주셨고요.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 이게 뭐지? 이렇게 네모나게 떨어지는 스티커인데요. 반짝반짝 펄이 들어가 있는 보라 색깔 스티커입니다. 어떤 용도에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쁩니다. <laughs> 요거는 작가님 명함인 것 같고 여기는 이런 딸기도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첫 구매고요. 세일을 엄청 하셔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음, 요런 귀여운 곰돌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런 토끼, 그것도 스티커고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스티커. 헉, 이거 대박이다. 펄이 대박이네요, 여기는. 요런 도안입니다. 엄청 반짝반짝하네요. 요렇게 덤으로 또 넣어주신 스티커 세 장이었고요. 먼저 처음으로는 쉘 버블이라는 실 스티커고요. 다 데코템이에요. 요렇게 오로라 펄 같은 거에 잔펄도 들어가 있어요. 펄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요거는 여름에 이제 다꾸 해줄 때 잘 쓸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클레이 꽃 해가지고 클레이로 만든 것 같이 생긴 요런 꽃들이 있는 데코템이에요. 여기 중간에 나비들이랑 여기 뭐지? 꿀벌! 꿀벌도 이렇게 있습니다. 귀여워요. 다음으로는 슈팅스타라는 스티커고요. 이것도 펄이 대박이에요. 요런, 요런 펄이 들어가 있어요. 어, 너무 예쁘겠다 이거. 제가 요즘 이런 데코 스티커에 관심이 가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트윙클 트윙클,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얘는 이렇게 흰 색깔 테두리가 있는 스티커인데 이렇게 펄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요런 애들 되게 잘 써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다음으로는 Like a Star. 이것도 너무 예쁘다. 얘는 펄이 입자가 좀 더 커요. 그래서 이런 별똥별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런 라인, 라인 스티커인데요. 정확한 이름이 뭐지?
요거는 펄은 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무광 재질의 이렇게 레이스예요. 제목 부분에 써도 예쁠 것 같고 단 나눠줄 때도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구매해봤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약간 진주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게 아마 오너먼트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렇게 별 코팅이 이렇게 차르르 되어 있고요. 색깔은 파스텔 톤입니다. 다음은 숫자 스티커인데 얘는 약간 유브이 재질이에요. 그래서 살짝 입체감이 느껴지는 스티커고 얘네들도 안에 이렇게 펄이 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약간 파스텔 톤 한 친구들 들어가 있고 일부터 십이까지 들어가 있어요. 어, 그리고 보니까 왜 십이까지 들어가 있지? 어찌됐든 이런 귀여운 스티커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썬팩토리에서 세일을 엄청 하셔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데코 스티커 전부 다 너무 예쁘고 펄도 예뻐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오늘 같이 뜯어볼 거는 스푼님 통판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렇게 핑크색 봉투에 포장이 돼서 왔고요. 이거 이번 특전인 것 같아요. 모조지 스티커고 이렇게 점점점점 줄이 있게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마테 하나 구매했고 여기 알파벳 스티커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스티커 먼저 볼게요. 이렇게 팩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색깔은 요런 하늘색이랑 핑크색이랑 노란색, 얘는 약간 라임색입니다. 색깔 다 너무 예쁘다. 파스텔 톤이고 반투명 라인이에요. 요렇게 뜯기고요. 소문자예요. 그래서 얘네는 여름 다꾸 할 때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구매해봤어요. 제가 스푼님 알스를 대문자는 많이 사봤는데 소문자는 처음 사보는 거거든요. 근데 소문자도 글씨체 너무 귀엽습니다. 잘 사용해줄 것 같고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사봤고 마테는 이번에 신상 라인이고요. 요 스프링 마테 블러로 된 보라 색깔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번진 듯한 느낌이 있어서 네, 예뻐요. 그러면 이렇게 스푼님 것까지 뜯어보면서 이번 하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